오늘의 여행 메이트 소연입니다. 너 가방 문 왜 열어놓고 다니냐?
어?
가방 문을 왜 열어놓고 다니냐?
열렸어?
어.
어, 진짜다. 어쩌라는 건지 잘 모르겠지 않냐? 이거 가릴 수 있어?
간디 아니에요? 간디잖아.
맞는 듯? 이거 약간 고대 그리스?
나, 나 이런 스님 봤어.
그런 그런 거인 듯? 어, 이거 잘 어울리는데? 근데 이제 뭐냐? 수원 쪽이 아니라 판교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샹. 유튜버 처음 보세요?
어? 아, 이렇게 계속 찍는 거야?
그치. 근데 보통 뒤로 갈수록 까먹기 때문에 사람 양이 주는 현상이 발생해.
응. 아, 그런가요? 의외로 뒤로 갈수록 살아날 수도 있어. 비행기 연착돼서.
아, 샹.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이제 비행기를 못 타가지고 할 게 이거밖에 없는 거지.
반지가 왜 이렇게 많아요? 사람 패면 진짜 레알 죽을 듯.
어, 나 그래가지고 애들이 나랑 뭐냐 하이파이브 하면은 아프다 그러잖아. 그래? 잘 뭔가 네.
음, 저는 이거랑 이게 마음에 들어요.
빼드릴게요.
와,
여기요.
아싸, 밸런스 맞췄다.
너 헐렁 헐렁하진 않아? 괜찮아? 헐렁한데?
근데 여긴 안 들어가는데?
실패. <laughs> 빠바밤 빠바밤.
빠바밤.
음, 이거 들어갈라나? 이거 껴볼래?
와, 누가 반, 어, 로맨틱하다.
로맨틱하다.
근데 안 들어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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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로맨틱 다 깨짐. 신나세요?
네.
빨리 드세요.
네.
영상이지롱. 방금 있었, 방금 있었던 웃긴 실화 알려주세요.
역광이라 안 보여. 아니, 갑자기 전화가
에어서울에서 탑승 마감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탑승 마감이라는데?
가자.
한 시 사십 분 출발한 전절공 오 편 제주행 항공.
아, 그래가지고 전화가 전화가 왔는데 갑자기 아, 이소연님 아니세요? 김지윤님이랑 동행이신 걸로 나오는데 혹시 김지윤님 같이 계신가요? 해가지고 어? 뭐지? 설마 제가 라이터를 안 뺐나? 어? 네. 지윤이가 왜요? 지윤이가 왜요? 하니까 아, 김지윤님은 아니고 이소연님이 그 김지윤님은 이게 탑승대를 수속 그 통과한 걸로 나오는데 이소연님은 안 돼가지고 혹시 같이 계신가요?
아니 분명 하, 하, 심지어 나보다 더 오래 한참을 찍으셨는데.
그래가지고 네! 저 지금 탑승자 일 번이에요. 아, 네, 아, 그렇죠. 네, 오류인 것 같아서 알려, 그래서 연락드렸어요. 네, 그럼, 그럼 잘 탑승하시면 됩니다. 해가지고 네 하고.
어이없어. 나랑 같이 있는 사람 누구인 거임. 나폴리탄 괴담이 따로 없어.
들켰나? 너 내가 아직도 이소연으로 보여?
어어 미안한데 그렇게 보여.
설마 했는데 비가 진짜 오지게 온다. 야, 야, 어떡하지? 이거 뭐지?
아,
바지가 다 젖었어.
팬티까지 싹 빠졌어?
그건 아니야.
다행이다. 아니 이게 맞냐고. 아 에바잖아. 미치겠다 진짜.
와. 우와. 바다다. 들어 저기는 이제 들어가면 지윤이고 뭐고 그냥 진, 진 빼고 우리가 될 것 같은데.
빗길을 뚫고 먹으러 온 마농바게트. 하, 폭력적이다 근데.
야, 이 국물 뭐냐? 미쳤다.
국물 이러네.
국물 아, 씨. 이렇게.
너무 야망 야만적인. 그만 잘라 그만 잘라 다 못 먹어.
끝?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됐다. 우 바다다. 가로, 가로, 세로? 가로가 나? 우
제주다. <laughs> 이제 제주인 거 티나 뭐라 해야 되지?
제주다.
제주인 거 이제 실감나.
그니까 바다 있고 야자수 있고.
약 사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알았어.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아, 그 참.
일단 내비 무시하고 해안도로로 달려가자. 어차피 그 방향이.
응. 네. <laughs> 제주 전문가야. 와, 바다 이쁘다.
이후 좌회전하세요.
와.
날 계속 좋아 근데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그니까.
아까 진짜 무슨
주의하세요.
음.
악마 들린 것처럼
<laughs>
용두암에 왔어요.
용두암.
용두암 진짜 오랜만이다.
Dragon Head Rock.
삼 년 만이야, 삼 년만.
Drag. 삼 년만. 나는 이십사 년만. 이십사? 삼.
아,
바다다. 비행기다.
바다다, 비행기다.
비행기 떨어질 때 자꾸 세상 멸망하는 소리 남.
<laughs> 아, 좋다. 오길 잘했다. 소연아, 행복해?
행복해.
<laughs>
행복하다면 야옹해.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그 뭐지?
이거 무슨 보험 광고였던 것 같은데?
엄청 보험.
이거 뭐 기념품 살 거야?
아니?
여기서 말고. 향후.
향후? 이거?
그래도 복겜단 선물은 사야지.
언제 줄 수 있지?
그건 모르겠고.
그럼 뭐 사야 되지? 그럼 음식료는 안 되는데?
응. 그냥 뭐 대충 찌끄레기 귀여운 거 갖다 주면 좋아하겠지?
그래?
거꾸로 붙여놓은 거지?
안심 무인 택배함.
아니, 저, 전혀 안심할 수 없어.
어, 하르반. 헤이.
어, 나 예전에 여기서 이 똑같은 자세로 사진 찍었었어. 그 나 게스트 하우스 거기서 여기까지 한 십오 분 정도 걸으면 오면 있었어가지고 내가 여길 제일 먼저 왔어.
어. 어.
제주도 와서 제일 먼저 온 광, 데가 여기야.
응. 음.
처음 만난 게스트와.
첫 만남은
어려워.
어.
저게 용두암일걸?
어느 부분이 모르는 거야?
이쪽일걸? 아닌가? 몰, 몰라. 사실 그런 건 생각해본 적이 없어. 그냥 바다 보러 왔어요. 이렇게 걸, 불량배처럼 있어? 열받아.
미쳤냐? <laughs>
빨리 twerking 해줘. 아까 했잖아.
싫어.
오케이.
저기서 일하려면 이제 댄스 배틀하고 채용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이런데? 더 가야 돼? 아니면은?
뭐 아무 데서나 사면 되는데. 고등어 있어요? 고등어 회 포장하고 기다리는 중.
근데 난 기본, 아니, 난 기본적으로 회를 좋아해.
나도. 나 회에 미쳐있음. 나 그냥 날거랑 내장이면 다 좋아.
나 할아버지 생일 때마다 회 먹으러 가거든? 그럼 내가 반주 먹어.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그렇게 됐어.
제주 최애 맛집 숙성도. 엄청난 웨이팅.
웨이팅 중. 배고파 죽겠다. 야구를 보면서 허기를 달래고 있어요. 우리 언제 들어갈 수 있는 거임?
모르겠어. 이거 고문하는 것 같아.
너무 배고파요. 살려주세요. 이렇게 빌게요. 밥 주세요.
배고픈데 고기 냄새 풍겨가지고 지금 살짝 예민해졌어. 배고파. 밥 줘!
밥 줘! 밥 내놔!
감사합니다.
홍보대사세요? 소연씨, 소연씨, 그건 패션인가요?
네? 왜요? 오, 씨발!
빨리 갈아입어.
싫어요? 알려 좀 주지.
아니, 나도 방금 본 거야. 방금 보고 황급히 카메라를 꺼낸 거임.
어쩐지. 아, 나 뭐 묻어있나 했네. 다른 거 아니야?
소연씨, 소연씨, 숙성도 어떠셨어요?
아, 존나 미친놈이었어요. 제 돼지고기 일장으로 인정합니다.
<laughs>
제 인생 돼지고기집. 사실 이게 기다리면서 살짝 인성이 좀 더 바닥나고 있었거든요.
맞아. 진심 너 아까 표정 장난 아니었음.
아, 진짜?
아까 그냥 누구라도 옆에 지나가는 사람 뜯어먹을 기세였음. <laughs> 그럼 그냥 크라임씬 되는 거임.
아, 맞나? <laughs> 야, 좋겠네. 너 앉아, 앉아도 이거 소재 생기고.
어이없어. 숙성도 살인 사건임?
<laughs> 직장도 살면서. 범인은 너 배고픔을 참지 못했던 이소연 씨. 그리고 지금 얼른 이제 아이스크림 먹고 씻고 다시 고등어회로 이 차전 할 거다.
오케이, 오케이.
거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보자고.
Let's go.
게임을 시작하지.
Let's go.
Let's go.
Let's go. 것 같아.
여기는 오설록, 여기는 오설록. 유튜브 찍는 걸 깜빡했다, 오버. 땅콩 모시기에 담력한 소연이.
땅콩 이거 진짜 개맛있다. 오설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잔뜩 짰다, 잔뜩 짰다. 파산, 파산.
십만 원, 십만 원.
경치가 좋음. 오늘 일어나서 뭐 했더라?
준비했어.
아, 맞아. 제주 김만복 김밥을 먹고 여기로 왔어요.
준비하고 이제 아, 맞습니다. 김만복 씨 이름 걸고 장사할 만했어.
이제 중문 가서 점심 먹을 거예요.
네, 그리고 저 첫 번째는 숙소에 마늘바게트 기부하고 왔어요.
거기에 저는 사이다 기부하고 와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좋겠다.
말리지 마.
말리지 마. 후.
날 위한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내 맘 누가 알겠어.
같은 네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 드레스 입은 네 옆에 다른 사람이
입은 난 두려워.
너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봐. 그 다음 랩 못함.
내 눈엔 너무 예쁜 그녀를 자랑스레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줬지.
오. 오. 에, 에.
그런 친구 나나나나 그 새끼 짜게 했지. 만난 남자 중에 내 친구도 여러 명이야. 알아?
혹시 쌍둥이?
혹시 쌍둥이?
새우장 까주는 여자. 헉, 새우 해체쇼.
어, 잘 안 까지네.
어? <laughs> 영상에 금이 가는데? 오.
맛있겠다.
오, 살.
반찬 되게 잘 나오지 않냐?
응. 막 나머지는 호로록 하고 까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나머지는 그냥 쭉 하고 당기면 벗겨지는 거 아니야?
살 같이 빠질 거야.
헐. 새우장 전문가의 말씀 드릴게요. 오, 오, 야, 때깔 봐. 미쳤다. 유튜버서. 어, 영상이야.
어때요? 뭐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먹고 싶었던 거. 맛있겠다. 하나야.
와.
갑자기 천지연 폭포에 왔고요.
<laughs>
우산이 있긴 운- 있는데 낭만을 위해서 비를 맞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저 정수리, 어, 저 정수리 탈모 걸릴 예정이에요.
오야. 그래도 여기 비는 산성이 좀 덜할 것 같아가지고 언제 또 비를 맞아보겠어, 그치?
그치, 그치.
시원한데 근데? 음.
어, 점점 많이 온다.
어, 그러게.
와라, 비여.
소중한 것을 잃은 미국인처럼.
<laughs> I have lost my wife. I lost my kids.
아, 근데 시원해.
And now I'm taking revenge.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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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m.
뭐,
<laughs> 동동동동.
둥둥둥둥둥 바, 범.
The Revengers.
그것도 중요하지.
왜?
아니, 우리 어제 유튜브 거의 안 찍음.
그랬어?
어. 찍은 게 많이 없어, 어제. 첫날엔 좀 꾸준히 찍은 것 같은데.
어제 왜 안 찍었지? 한 거는 많은데.
정신이 없어서 우리 비 맞고 다니느라.
마지막에 맞았잖아, 그거는 근데.
그건 그래.
핑계 대지 마세요. 아, 드라이브하는 기분 난다, 진짜. 여기 이제 브금 같은 거 신나는 거 깔고 떠나요 둘이서 약간 이런 거 깔고
내 저작권을 위해 수자부금을 만들어주는 거야? 감동이다.
모든 걸 훌훌
저희는 지금 빵을 먹으면서 빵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빵 먹음 먹다 남은 빵.
식사가 끝나면 무엇이 시작되지?
또 다른 식사가 시작된다.
그땐 또 다른 식사가 시작된다.
어린이 보호구역이 끝나면 무엇이 시작되지? 또 다른 노인 보호, 노인을 보호하게 된다.
Congratulations, 참 대단해.
Wow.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하며
사십오 분 더 가야 된다, 미친. 아니다, 삼십오 분.
삼십오 분 할만한 것 같은데? 오, 바다다. 옆에 바다가 있어요.
안 보이는데. 하늘밖에 안 보여.
저 바다야. 그 경계선이 있어. 근데 지금 경계선이 많이 흐려.
어, 있네. 야, 너무 새끼 고양이가.
새끼, 새끼, 왜, 왜?
저기.
어머, 어, 애기야.
어머, 깜짝아.
어, 엄마 잘 따라다녀야 돼. 자, 빨간 물 먹어. 네가, 네가 들어.
다 먹어?
응, 다 먹어.
한, 한 입만 해서 산다.
응. 우와, 멋지다.
음.
참고로 저는 입이 존나 작아가지고 저거 두 번씩 나눠 먹었어요. 운전하고 야키소바빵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섹시한 여자. 비록 머리에 <laughs> 땅콩 크림은 묻어있지만. <laughs>
아니, 뭐였어?
아니, 내가 물로 닦기는 했는데 네가 물로 다시 닦아야 되지 않을까?
음. 안 보이면 되지 뭐.
아니, 안 찝찝해?
뭐, 머리, <clears throat> 머리카락 감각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확인해보고.
근데 이제 슬슬 팔이 아파가지고 그만 찍을래.
그래.
안녕. 이게 바다요, 하늘이요?
One, two, three.
우, 빠다당.
이렇게 쭉 가면 너희가 사랑하는 마, 마늘바게트로 갈 수 있어.
마늘 바게트야.
아,
빛의 올리네 원래 가려고 했는데요.
약 칠백 미터 앞
직원분이 막으시더라고요.
꽃은
목적지
꽃이 별로.
없고 모기만
어.
주변입니다.
많다라는 가론이 있어서.
제가 교, 저 교차 검증까지 해가지고 에바, 에바구나 싶어서 그렇게 됐습니다.
외톨이야 다질라라두
해안도로나 달릴 거예요. Let's go.
외톨이야 다질라라두
나라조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톨이야 사랑을 슬퍼하고 사랑의 눈물을 외톨이 우유.
우와, 바다다. 뭐 진짜 파래.
천천히 달리고 싶은데 뒤에 차 오네.
그건 어쩔 수 없어.
차 하나도 안 돌아와.
우와, 바람 멎었어. 와.
그,
힘겨워서 어? 너를 눈물이 나도 쭉쭉 빨아도 바다를 지킨 나는 갈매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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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이다. 에이, 여름, 여름, 여름. 아, 여름이다.
여름 여름
여름, 여름, 여름. 아, 여름이다.
이거라고?
그게 바질이야. 풍경이 너무 예쁘다. 쟤가 능소 아니잖아.
맞, 맞을걸?
아니, 저렇게 서 있다고?
아닐걸? 오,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파랗고 중간중간 민트색이야.
어, 그래.
얕은 곳.
진짜 그렇네. 제주도 가이드. 야, 가이드 추천 맛집 간 거까지 진짜 가이드인데?
그래.
우와, 완전 파래.
좋다.
아, 화면에 잘 안 담겨, 이 파란 게. 아깝다.
어디 갔니?
이쪽 가도 될 것 같은데? 야, 내 사랑을.
노란 브릿지 모든 것은 또 몰라요.
와, 바닷가에 정자 있는 거 너무 낭만 있다. 출입 금지지만. 아, 뒤에 차 있었구나. 우와, 야, 야.
아, 이거지.
아,
어? 의미의 스포들 시즌 투 촬영지래.
어머. 그렇구나.
어?
뭐가?
인어 출몰 지역. 빨리 찍어.
오. 찍었어.
찍었어?
어, 찍었어. 이거 비디오야. 우와, 파래.
와, 아우 좋다. 갑자기 바다에 온 여성들.
안녕하세요. 저 너무 더워요.
원래 빛의 올린에 가려고 했지만 못 가고 지나가는 길에 해수욕장에 있어서 금릉 해수, 금릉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네.
더워 죽을 것 같고요.
응.
근데 물이 너무 예쁘고요. 지금 현무암에 앉아있는데 엉덩이 네 갈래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현무암은 그런 편이에요. 원래 빛의 울림 갈라 그랬는데 직원분이 앞에서 막는, 막는 거야. 아니, 들어가봤자 꽃이 별로 없어 해가지고, 에? 꽃이 별로 없다고 했는데, 네, 뭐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능소화 축제인데 꽃이 없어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원래 칠월 이십일이 마지막 날이었는데 갑자기 우리가 온 칠월 십이일이 마지막 날이 돼버린.
응. 응.
아무래도 우리가 도착한 날에 비, 그 비에 쓸려 내려간 것이 분명.
응. 응.
근데 여기도 좋다.
그때 죽었어. 수국이었던 것.
여기도 좋네요.
하지만 바다에 왔죠? 내 양말 보이는 거 아니야?
안 보여.
좋아. 바다. 양말.
네, 제주도 와서 모든 식사를 마치셨는데요.
네. 네네네.
지금까지 먹은 음식들의 순위를 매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일 위는 숙성도입니다. 이거는 세 시간 정도 굶고 먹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어요.
앵강은 이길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일 점 이 위 간소, 간소한 차이로 고기국수 일 점 이 위 했습니다.
진짜 반전이다.
네, 일 점 이 위 고기국수를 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일 점 오 위 만원, 만원 바게트.
아니, 아니, 이, 삼 위로 하면 되지, 왜?
아니야, 이, 이랑 삼은 너무 잔인한 숫자라니까, 만원 바게트한테. 일 점 오 위가 만원 바게트.
네.
그러고 이제 이 위가 좋은 기록. 좋은 기록. 아, 아니야. 일 점 칠 위가 이제 좋은 기록이고요. 어.
아씨, 짜증나.
이 위가 이제 말고기. 그냥 말고기한테 이라는 숫자를 드리고 싶어요.
어. 어, 알겠습니다.
이제 말고기고요. 말고기 한 다음에 이제 뭐 또 먹으면 뭐 먹었지?
바, 김만복김밥.
고등어회. 아, 김밥김밥이랑 고등어회. 고등어회가 조금 더 맛있었어요. 그래서 고등어회 이 점 이 위 드리겠고요. 이제 하고 김밥무김밥 이 점 오 위.
어지럽다.
또?
만족한 상황.
끝? 만족한 상황이 끝인가?
그런 거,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면 삼, 삼 위가 만족한 상황입니다.
꼴찌를 했지만 <laughs> 결국 삼 위나 차지한 실화인가?
모두가 포디움에 올라갈 수 있도록.
삼 일 동안 이렇게 많은, 많은 걸 먹은 것도 믿기지 않고. 아, 오설록도 있다.
아, <laughs> 야, 일 점 팔 이. 알아서, 알아서 마지막 넣어주세요.
뭐 어디 여기 자막에 들어가지 않을까요?
여기 이쯤에 나오겠지? 뭐가 이제 막 이리저리 뒤바뀔 거야. 일 점 팔이라는 말을 말한 적 없으니까 일 점 팔이 그 오설록 그 땅콩 고기 진짜 미친놈. 만족합니다, 저는. 김지은 씨 만족하세요?
네.
갑자기 한 오 년 늙었는데?
그러니까 좋죠.
응.
재밌으셨어요?
응.
지훈 투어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만족합니다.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좀 힘들 뿐이에요.
미치겠어.
웃음이 안 나와요.
이러고 공항에서 내려서 두 시간 반을 또 집에 가야 되는 거지?
어, 손님 여러분 중 검정색 또는 갈색 뿔테 안경을 잃어버리신 분 계시면 네, 바로 찾았습니다.
아, 인천으로 할걸.
<laughs>
안경 잘 챙기세요.
<laughs> 재밌는 이벤트네.
재밌네요.
제주 여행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기내에 사회학과 있나요?
뭐, 뭐 하는데 쓰게? 안녕.